말이죠. 이 세상 이슈 같은 것들을 실제로 그 코로나가 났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 물어봤어요. 백신을 맞아야 됩니까? 안 맞아야 됩니까? 정치적으로 얼마나 큰 문제가 있었게요? 그쵸? 백신 안 맞은 사람들은 들어오지도 못하게 하고 판이 완전 갈리고 서로 관계가 막 무너지고 이런 일이 있었고, 그러니까 불안한 상태에서 사람들이 많이들 크리스찬을 찾아요. 그럴 때 여러분은 진리 위에서 우뚝하게 서 있어야 돼요. 좌파다 우파다 막 빨강 파랑 이런 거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하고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뜻에 대한 거예요. 믿음은, 사랑은, 소망은 우리가 살면서 없어서는 안 될 것이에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 세 가지는 분명히 있어야 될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고 했단 말이죠. 믿음과 소망이 없으면요, 우리가 삶이 지루하고 무너지고 두렵고 힘들어요. 지쳐요. 실패해요. 사랑 더 중요하지만 믿음과 소망도 꼭 있어야 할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보려고 합니다. 믿음의 특징은 바라는 것이라고 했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 뭔가 hope 하는 것이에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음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자, 바라는 것, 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 증거를 받는 것이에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믿음의 사람들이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바라는 것을 말해요. We hope for가 아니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인데 하나님이 바라는 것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이에요. 바라는 것은 여기서 hope라고 하고 있어요. 소망하는 거. 내가 늘씬해져가지고 예쁜 몸매를 갖는 거. 아니면 튼튼한 몸매를 갖는 것. 그렇게 너무 이렇게 긍정을 하면 어떻게 하지? 네, 그런 것들을 바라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서포트 하십니까? 좀 뭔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 같은 거. 뭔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한 일을 베풀 거니까 하나님 저 잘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바라는 거. 제일 많이 바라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교회에서 저는요 하나님 부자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교회 서포트 막 하고요. 선교지 서포트 막 할게요. 제가 다 할 테니까 저 좀 부자만 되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 부자 되게 할까요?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내가 바라는 것을 하나님이 서포트 해주는 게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라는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소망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 삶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뭐예요? 자, 믿음은요, 내가 바라는 소원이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내가 생각하는 확신 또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믿는 신념, 이데올로지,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 선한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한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주관적인 것이 아니에요. 믿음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 보면은 하나님은 그 길에 함께 하세요. 돕는 사람을 보내주시거나 또한 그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나타내시고 보이세요. 내 생각에는 가장 desperate하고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것을 서포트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떠납니다. 또는 그 사람 혼자 교만해져서 하나님에 대해서 dull해져서 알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걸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을 서포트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바라는 어떤 멋진 사람이 되고 싶지만 그것이 과연 하나님이 인정하는 모습입니까? 심지어 선교사라 하더라도 때로는 하나님이 바라는 모습이 아닐 수 있어요. 선교지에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자기를 희생해 가면서 남을 돕고 있지만 심지어 그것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모습이 아닐 수 있어요. 하나님이 바라는 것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해요. 또는 예를 들어서 정말 일확천금을 벌어서 불쌍한 사람들 돕고 교회 서포트하고 선교사님들 힘들지 않게 잘 서포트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도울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이 돈이 없어서 일을 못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 나를 향한, 이 교회를 향한, 이웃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과연 무엇인지, 나는 어느 자리에 있길 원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에 어떤 부분을 쉐어하길 원하시는지 그것을 물어야 돼요. 내 생각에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는 사뭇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내가 믿고 있는 어떤 신념, 내 주관적인 확신, 이거는 확실히 좋은 거야, 이건 분명히 하나님도 기뻐하실 걸, 이러면서 나로부터 시작하는 것, 내 소원을 성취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 헌신이 무조건 다 옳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히브리서 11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많은 믿음의 위인들의 예가 나와요. 실제적인 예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어떤 상황에도 핍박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힘들어도 신실하게 그 믿음을 지켰다는 것을 정확하게 다 증거하고 있어요. 너가 큰 용사가 되라 라고 하나님이 약속을 해줘서 그것을 순종하고 이루어낸 업적들인 거예요. 너가 어떤 고난 속에서도 핍박 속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라는 그 약속이 그 삶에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바라는 것은 하나님이 바라는 것을 내 삶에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해 주신 것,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는 게 믿음이에요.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내 삶에 이루어져서 실제가 되도록 하는 게 바로 11장에서 쭉 열거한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왔던 삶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것들을 바라보고 이 현재적인 삶에서 어떤 일이 가로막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는 대로 사는 것.
하나님이 바라는 것이, 하나님이 소망하는 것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 자, 두 번째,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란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서 하나님이 있다라고 확신하세요? 하나님이 없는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3절에서 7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이 너무나도 기쁘다라고 해요. 내가 보이지 않지, 그런데도 나를 믿는 너희로 인해 나는 기쁘다라고 해요. 이 세상이 창조된 것을 아무도 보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계를 창조한 것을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우리 삶에 이루어질 것을 알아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게 해요. 그리고 그것이 현실이 되도록 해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증거할 수 있게 돼요. 그 창조의 역사가 여러분 삶에도 다 이루어지고 계심을 믿으세요? 3절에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이는 형태로 실제로 드러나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 여러분에게 하나하나 약속해 주신 것들은 그대로 다 이루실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내가 소망하는 거 말고 하나님이 내 삶에 바라는 것 받고 싶지 않으세요? 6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을 찾는 자라는 뜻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전적으로 온 삶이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말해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찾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뒤에 아벨, 에녹, 노아 주르르르 설명을 합니다. 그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온 삶을 다 헌신해서 순종하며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노아가 몇 살에 죽었게요? 노아 시대는 오랫동안 살았잖아요. 거의 1000년 인생을 살았어요. 자, 그러면 요즘 인생하고 비교해 봅시다. 요즘은 100세 시대니까 한 10배라고 보면 되죠. 그쵸? 자, 그러면 노아가 몇 살 때 방주를 짓기 시작했을까요? 어? 어떻게 알았어?
와, 500살쯤에 방주를 짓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노아에게 주어졌고 내가 이 세상에 홍수를 낼 건데 방주를 지어. 요즘 나이로 하자면 한 50살쯤 그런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서 몇 년 동안 방주를 지었게요? 100년 동안 방주를 지었어요. 자, 그렇다면 요즘 시대로 하자 그러면은 한 10년 동안 지은 거예요. 자, 방주를 짓는 장면은 여러분이 뭐 영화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봤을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미쳤다 너, 이런 상황이고요. 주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즐기고 아주 멋대로 자기들 원하는 대로 살았단 말이죠. 그런데 노아는 10년 동안 매일 가서 어마어마한 방주를 짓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50살, 가장 무언가가 세틀돼야 되고 이루어져야 할 나이? 그럴 때 10년을 들여서 헛짓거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 쟤는 상상 속에 사나 봐. <laughs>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세월이 아깝지도 않나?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온 삶을 다 들여서 순종한 거예요. 이렇게 믿음은요, 우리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고 계속해서 더더욱 신실하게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고, 비록 내 눈에는 미련해 보이고 누가 봐도 인정해주지 않는 삶이지만 그것이 현실적으로 실제로 성취되게끔 하나님이 하세요. 그러니 내가 계획하고 모두가 다 서포트해주고 그래 멋지다 그 삶, 아 그래 그렇게 살면 되겠다, 이런 삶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약속해 주신 것들을 바라고 그저 하나님께만 인정받고 싶어 하는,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고 싶어서 내 모든 삶을 드리는 삶인 거예요. 이 이후로도 계속 by the faith, 믿음으로 인하여 이러면서 믿음의 선진들의 리스트가 쭉 나오지만 그 중에는 고난을 당해서 죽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그냥 하나님과 함께 들려 올라가 버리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승리를 경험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하기도 해요. 어떤 사람은 막 사자의 입을 막으면서 하나님이 구해주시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또 믿음 때문에 극심한 핍박과 고난을 겪기도 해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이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 오히려 말하느니라. 무슨 말이냐면 죽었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그들을 카운트하시고 그들의 믿음을 여전히 살아있는 믿음이다 라고 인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보이지 않는 믿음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인 거예요. 이 세상에 인정받기 위해서 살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을 잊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은 여러분의 삶을 엎었다 놨다, 순간 좋았다가 그 다음 날은 싫었다가 up and down 다 자기들 멋대로 생각하고 그냥 지나가요. 그런 삶에 여러분의 삶을, 믿음을, 인정을 구하지 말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다 드려서 하나님께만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선진들이 믿음으로 인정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내가 선한 삶을 살아서 많은 사람들을 도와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를 하더라도 하나님이 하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바로 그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삶을 이 믿음의 선진들이 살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거, 그들의 믿음으로 인해서. 성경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여러 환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살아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걸 기쁘게 보세요. 노아처럼, 아브라함처럼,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수없는 믿음의 사람들이 성경에 리스트되고 있어요. 이들의 순종은 아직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지금의 현재의 순종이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길 원하세요. 그리고 그것은 바로 지금의 순종을 요구해요. 나중에 내가 성공하면, 나중에 이것부터 되고 나면 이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지금의 순종을 요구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가 2024년 벌써 12월 중순이에요. 앞으로 15일 후면 통가리로 산 꼭대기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 진짜 믿음의 계획을 하나님과 해보지 않으시겠어요? 하나님, 2025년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비전은 무엇이에요? 하나님, 저 그거 알고 싶어요. 저 그 뜻대로 살고 싶어요. 그 뜻대로 오늘을 살아내고 싶어요. 라고 같이 기도해 보지 않으시겠어요? 그러려면 내년에 여러분의 플랜을 아마 송두리째 바꿔야 될 수도 있고, 때로는 하나님이 전혀 내가 상상하지도 못한 것들을 요구하실 때도 있을 거예요. 모두가 다 인정하는, 사람들이 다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뜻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는 계획과 비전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우리가 말하는 믿음의 조상, 믿음의 아버지, 믿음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아브라함도 처음부터 믿음이 대단했던 건 아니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의 믿음은 계속해서 성장을 합니다. 그 뜻은 믿음은 자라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라기 이전에 믿음의 그 기반이 중요한데 믿음의 기반은 하나님이 바라는 것이어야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자기 집을 떠나서 아, 나 딴 데서 살아보고 싶어. 나 여행해보고 싶어. 그래가지고 나간 게 아니잖아요. 처음에 하나님이 내가 약속한 땅으로 가라 하신 하나님의 뜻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시작된 거예요. 힘들건 아니면 축복됐건 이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계속해서 어딜 가든 함께해요. 그래서 너 자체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막 대단한 믿음의 사람, 모든 것을 막 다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그런데 작은 것 하나부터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계속해서 키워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삭을 약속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도 그게 믿어지지가 않았죠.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낳았고 그렇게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시잖아요. 상상해 보세요. 이스마엘이 12살이 됐어요. 자, 이제 아빠하고 잘 노는 나이가 됐고 얼마나 정이 많이 들었겠어요? 하나님, I don't need any more. 나 그 다음 아들 필요 없어요. 이스마엘로도 충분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스마엘 자손을 보세요. 지금 어마어마하잖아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겠다고 한 너 자녀가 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아질 거야. 그 약속이 아브라함이 혼자서도 다 이룰 수 있는 일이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 없이도 하갈하고에서 난 이스마엘 가지고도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었잖아요. 중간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실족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10년 후에 와서 너가 100살이 됐을 때 그때 이삭을 줄 거야 라고 했을 때 사실 사라도 더 이상 애를 낳을 수가 없는데 이 잠자리를 하라는 거야 지금? 나는 이스마엘이랑 잘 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무슨 뜻이야? 그런데 여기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셨지. 하나님이 이거 옛날부터 나한테 약속하셨지. 아브라함의 믿음이 성큼 자라나는 시기가 되죠. 그래서 정이 들고 너무나도 사랑하는 이스마엘과 나중에 헤어져야만 했을 때 그때도 하나님을 믿고 헤어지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을 바치라 했을 때도 이스마엘을 내치지를 말던가 그 하나 남은 이제 이삭이하고도 정이 들어가지고 이제야 좀 대화도 되고 같이 어울리고 놀고 할 시기가 됐는데 또 아들을 또 버리라고요? 심지어 죽이라고요? 그런데 또 하나님은 그 믿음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줘요. 여러분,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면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의심이 들어요.
하나님 살아계신가? 믿음은 성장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일들이 오늘 이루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이 믿음의 능력을 우리가 삶에서 실제로 경험하게 돼요. 이 상식적으로는 불가능한 일들을 우리가 실제 삶에서 경험하게 되는데 예수님도 복음서에 보면 병고침과 기적을 행할 때 그냥 막 낫게 해주고 그냥 번쩍번쩍 들고 일어나고 막 이런 식으로 안 하셨어요. 예수님도 항상 너가 믿느냐? 믿음을 확인하고 믿음 위에 기적들을 행하셨어요. 하나님 저 낫고 싶어요. 하나님 저 약 끊고 싶어요. 하나님 저 정말 더 이상은 이것에 묶여 살고 싶지 않아요. 했을 때 그래 내가 그거 딱 끊게 해줄게. 하나님이 이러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믿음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는 믿음을 요구하세요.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믿음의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과 동행함에 있어요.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꼭 이루세요. 중간에 이스마엘 때문에 실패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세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겠죠. 그걸 하나님이 이루신다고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삶에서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께 가까이 가다 보면 우리도 하나님처럼 신실해집니다. 이것은 아자아자 믿어, 하나님 순종, 열심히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너무 간절해요 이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확신합니다 이런 걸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 믿음은 전부 다 시작부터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있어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 삶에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보는 것, 경험하는 것에 있어요. 아브라함이 이스마엘로 또는 자기 아내 사라를 나라를 다닐 때마다 팔아넘기는 일들을 했지만, 많은 실패를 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아브라함의 순종을 인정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믿는 순종의 여정을 같이 가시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은요, 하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현재에 안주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또한 미래에 불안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무슨 상황에 있든 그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 전진합니다. 어디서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선교사적인 삶을 사는 것이에요. 내가 평안하려고 안주하려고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한 삶을 어디서든 사는 거예요. 그게 뉴질랜드가 됐건 그게 아프리카 오지 한가운데가 됐건 상관없이요. 예수와 함께 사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천국의 레벨로 사는 사람들, 이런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참 안식과 평안함, 그리고 두려움이 없는 삶이 주어집니다.
또한 능히 순종할 수 있는 마음셋도 주어지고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능히 다 내려놓을 수 있고요. 하나님을 아니까 모든 것에 순종할 수 있게 돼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려고 한 것처럼. 이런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시험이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낼 수 있게 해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레벨의 삶을 살게 되고 그 신실함을 누리면서 살게 돼요. 그 뜻이 내 시대에 내 때에 다 성취되지 못할지라도 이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믿음이 됐냐면요. 하나님의 뜻이 내가 죽고 나서 이루어지면 뭔 소용이에요. 그쵸? 내가 살면서 봐야지. 안 그러면 그냥 이상주의자, 공산주의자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쵸? 노아는 다행히도 그 짓다가 홍수가 온 걸 봤으니 다행이지. 근데 그거를 기억해주고 인정해줄 사람들은 다 어떻게 됐어요? 가족 빼고 다 쓸려가서 없어요. 뭐 동물들이 인정하겠어요? <laughs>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때에 다 이루어질 것인데 지금 나에게 나누어 주신 하나님의 뜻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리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과 계속해서 동행한다는 그 안정감, 그 기쁨, 그 천국의 레벨의 삶을 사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삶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믿음의 삶을 살고 싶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즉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크기의 일로 우리를 부르세요. 그래서 모든 믿음의 선진들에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꼭 이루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믿음은 필수예요. 하나님이 바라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게 되시는 오픈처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삶을 배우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자라나시기를 바라고, 하나님이 바라는 것에 여러분의 온 삶에 관심을 두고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람의 인정이 아닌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